종이 건반을 보셨을 때 지금 검은 건반도 하얀색으로 칠이 되어 있어서 어, 조금 헷갈리시려나요? 여러분 간격을 잘 보시면서 또 종이 건반에서 음 이름을 붙이는 거 저와 함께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장조는 말 그대로 다음, 그리고 알파벳으로는 C음에서 시작을 해요. 건반에선 검은 건반 두 개, 그리고 세 개 있는 자리에서 두 개의 왼쪽 편이 도이지요. 여기에서 온음 뒤에 두 번째 음이 와야 되니까 온음이라면 하얀 건반에서 어떤 건반을 지나서 도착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C 다음 D음 그리시고요. 온음이라 검은 건반 하나 지나간 요 자리에 세 번째 음. 그럼 세 번째 음은 마음이 되겠어요. E. 그 다음 삼, 사 사이는 반음이어야 돼서 바로 건너가니 바로 요 음은 아무 조표도 붙이지 않은 F음, 바음이 되겠어요. 그 다음 또 사, 오 사이는 온음이어야 되기 때문에 검은 건반 하나 지나서 G, 사음 이런 식으로 그리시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저랑 G 메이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G 메이저는 검은 건반 세 개의 이 일, 이 검은 건반의 이 사이, 예, G음이겠죠? 여기서부터 온음 건너 두 번째 음이 와야 되면 이 자리는 A 자리예요. 그렇게 찾을게요. 이 다음도 온음을 하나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요 음은 네, C인 B예요. 자, 이 삼, 사 사이가 반음이어야 되는데 오, 여기 바로 반음이에요. 그럼 이 자리는 네, 검은 건반 두 개 왼쪽 우리 도 자리네요. 그 다음도 온음이 돼야 되기 때문에 검은 건반 하나 지난 이 자리네요. 그럼 음 이름을 붙이면 D예요. 자, 우리말 음 이름을 한번 붙여볼까요? 우리말 음 이름 솔이 가기 때문에 여기는 가나, 다라, 마바, 사. 그래서 다, 솔, 솔은 사죠. 이렇게 사가, 나, 다라. 이렇게 우리말 음 이름까지 그리는 게 여러분들하고 이번 시간에 해야 될 일입니다. 마장조 가볼게요. 일, 이음 사이가 온음이 돼야 되면 이 하얀 것만을 지나 여기에 두 번째 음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두 번째 음 이름을 붙일 때에 미 다음에 파의 기준으로 샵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알파벳으로 보면 E, F의 샵. 그래서 두 번째 음은 이 F 샵을 누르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종이 건반이고 이제 손으로 이 음계를 치셔야 되기 때문에 미 다음에 파샵 가시고 그 다음도 온음이어야 되기 때문에 요걸 건너서 이 자리가 세 번째 음이네요. 그럼 이 세 번째 음은 미, 파, 솔의 샵이라 생각해서 G 샵이라고 얘기해야 돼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은 반음이라 바로 가면 돼요. 그래서 하얀 건반인 A로 갑니다. 여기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교수님 이명동음에서 G샵과 A 플랫이 같은 거니까 A 플랫이라고 쓰면 안 되나요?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삼, 사음이 우리가 절대로 같은 알파벳으로 같은 음 이름으로 쓸 수 없어요. 차례대로 항상 음 이름은 와야 돼요. E, F, G, A, 마, 바, 사, 가 이렇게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A 플랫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G 샵으로 쓰시고 A, 그러니까 삼, 사음 왔고요. 그 다음 또 온음을 가려니 여기것만 건너서 가면 돼요. 그럼 이 자리는 B음이네요. 우리말로 찾아볼까요? 마, 그 다음 올림, 바, 올림, 사, 그 다음 가는 그대로 가, 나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따라오실만 하세요. 여기 바로 미, 파 사이가 반음이기 때문에 미, 파 사이의 반음을 온음으로 만들어주면서 바로 샵이 필요로 한 거, 이 자리 중요하겠어요. 손으로 칠 때도 여기 바로 일, 이, 사에서 실수가 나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자, 그 다음은 A major 먼저 보고 갈게요. A major 음을 A에서부터 시작해서 온음이니까 이 자리네요. 두 번째 음 B. 온음이어야 되는데 여길 지나서 여기 가야 돼요. 근데 알파벳으로 쓸 때는 얘를 C의 샵이라 얘기하지 D의 플랫이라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차례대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음 이름을 붙이는 건 항상 알파벳 차례대로. 그래서 C 샵, 그 다음에 반음이라서 바로 요 건반이면 되네요. D. 그 다음 온음이어야 되니까 요거 하나 건너서 E. 우리말로 가볼까요? 가, 나, 그 다음에 올림, 다. 제가 칸 때문에 이렇게 쓴 거예요. 그 다음에 라, 마. 이렇게 우리말 음 이름으로 써봤어요. 그 다음 번 두 개 남았네요. 하얀 건반 지금 D major가 요 종이 건반은 없어요. 이 두 개만 하고 검은 건반으로 넘어갑니다. F major 역시나 일, 이, 온음이니까 요거 건너서 요 자리는 G네요. 또 온음이어야 돼서 여기는 A음이고요. 여기가 반음이어야 돼서 바로 요 자리예요. A, B로 가고 이건 B를 기준으로 플랫 자리네요. 이걸 A 샵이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A가 있었고 그 다음 음 이름은 B로 이름을 붙여주셔야 돼요. 자, B 플랫 다음에 하나 건너서 이 자리네요. C. 우리말로 가면 바, 사, 가, 그 다음에 내림, 나, 다. 이렇게 쓰셔야 돼요.
아하. 마지막 B major입니다. B에서부터 온음이어야 돼요. 여기도 반음 간격 유명한 자리죠. 그래서 B 다음에 C의 샵으로 해야지 이걸 D의 플랫으로 하면 안 된다. 그죠? C의 샵 다음 온음이어야 되네요. 하나 건너서 온음. 여기에 이제 D 샵이라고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삼, 사는 반음이어야 되니 여기가 바로 요 자리 E예요. 음. 그 다음 여기 또 온음이어야 돼서 요 자리는 F의 샵이라고 얘기해야 되고 G의 플랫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B major의 다섯 음이 시, 도, 레, 미, 파까지만 있으니까 솔이라는 음 이름이 미리 올 수 없어요. 다섯 음 안에서는. 우리말로 음 이름 바꿔봅니다. 나, 올림, 다, 올림, 라, 그 다음 마, 파. 근데 파도 올림이네요. 올림, 파. 이렇게 하얀 건반을 종이 건반까지 살펴보았어요. 자, 이제 검은 건반 다섯 개 five finger 패턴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개수로는 다섯 개지만 말 그대로 검은 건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복잡하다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 자, 그렇지만 규칙은 어떻다? Five finger 패턴의 규칙 일, 이, 삼, 사, 오에서 오음, 온음인데 삼, 사만 반음, 온음. 이 규칙을 똑같이 적용시키시면 돼요. 자, 내림 라장조 한번 가볼까요? 내림 라장조는 여기. 근데 D의 플랫이란 얘기겠죠. 내림 라음에서 시작을 해요. 오선지로 오랜만에 왔어요. 지금 오선지로 왔으면 어떻게 하라? 우선 조편 나중에 생각하고 간줄 간줄 간 그리란 얘기예요. 말 그대로 레, 미, 파, 솔, 라 그대로 그리시고 온음인지 보세요. 레 플랫과 미는 지금 온음보다도 더 음이 늘어난 상태예요. 그래서 뒤에 것도 반음을 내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 미 플랫과 파 온음이어야 되는데 하얀 것만 하나 가운데 미 끼고서 파로 가네요. 그 다음 여기가 반음이 돼야 되는데 지금 온음이죠. 그래서 솔도 반음을 내려서 맞춰주셔야 돼요. 그 다음 여기도 솔 플랫하고 라를 그대로 두면 온음보다 더 넓은 가운데 지금 검은 아, 하얀 건반 하나와 또 검은 건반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내려주셔야 돼요. 그러면 요렇게 내림 라장조의 five finger 패턴은 우선 플랫이 네 개나 붙게 되어 있어요. 음계로 가면 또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고요. 내림 마장조 가봅니다. 내림 마장조에서는 시작하는 음 플랫 붙여서 정확히 두고 시작음은 플랫을 붙여지만 우선 간줄, 이렇게 줄, 칸, 줄 이렇게 그리세요. 그 다음 온음이어야 되는데 미플랫과 파 온음인가요? 하얀 건반 가운데 하나 껴있네요. 온음인지 반음인지를 볼 때는 여러분 종이 건반을 상상하셔야 돼요. 혹은 지금 건반이 있으면 건반을 보시면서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플랫과 파 사이는 지금 하얀 건반이 하나 놓여 있어요. 그래서 온음 간격 맞아요. 자, 여기도 온음이어야 되는데 어때요? 검은 건반 하나가 있죠. 그다음 여기 반음이어야 되는데 여기 지금 그냥 두면 온음이에요. 그러면 앞에서 오던 건 지금 다 차례대로 검사하고 왔으니까 뒤에 걸 반음 내려야겠죠. 그러면 솔하고 라플랫은 반음이 되었어요. 라플랫과 시 온음이어야 되는데 지금 그냥 두면 간격이 더 멀어요. 그래서 뒤에 것도 이렇게 내려주셔야 내림마장조의 다섯 음계는 이렇게 플랫 세 개를 우선 임시표, 뭐 조표로 나중에 필요로 하게 돼요. 자, 내림 사 가봅니다. 사음에 플랫을 붙여야 내림 사장조 G 플랫 메이저겠죠. 얘를 우선 오선보표에선 줄에서 시작했으니 칸, 줄, 칸, 줄 그냥 그리세요. 그리고 나서 임시표 붙입니다. 온음인가요? 솔 플랫과 라. 지금 간격이 더 머네요. 건반이 두 개 껴 있었어요. 건반, 하얀 건반 하나만 두고 바로 검은 건반으로 와야 온음이에요. 자, 또 온음인지 볼까요? 라플랫과 시 사이 또 검은 건반과 하얀 건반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뒤에 걸 플랫 붙여서 간격 좁혀줄게요. 그 다음 여기 반음이어야 되는데 지금 어때요? 여기도 지금 사이에 건반이 두 개 껴있죠. 그래서 도에도 처음으로 이렇게 플랫을 붙여야 돼요. 자, 그러면 또 여기 온음이어야 되는데 도의 플랫 자리와 지금 레도 건반이 두 개 껴있어요. 그래서 레도 플랫을 내려줘야 된답니다. 그래서 내림 사장조는 나중에 조성 살펴보고 음계하면서 제가 또 한번 설명드리겠지만 시, 미, 라, 레, 솔, 도까지 플랫을 여섯 개 붙이는 조성이에요. 그래서 우선 다섯 음에서도 다섯 개가 다 붙여야 되는 거지만 종이 건반으로 가거나 사실 건반으로 쳤을 때는 어, 손이 그냥 오히려 편하실 거예요. 자, 이제 두 개 남았네요. 내림 가장조, 내림 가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오선지는 칸, 줄, 칸, 줄, 칸 우선 가라 그랬어요. 가고 나서 조표 붙이세요. 온음이어야 되는데 라플랫과 시 건반이 사이에 두 개나 껴 있어요. 그래서 시에 플랫을 또 붙여야지 검은, 어, 가운데 하얀 건반 하나만 갖게 돼요. 온음 간격 맞췄고요. 시 플랫과 도도 그냥 두면 어때요? 여기는 지금 하얀 건반 하나 있고 도로 가니까 네, 온음이 맞네요. 그 다음 반음이어야 되는데 지금 그냥 두면 온음이죠. 그래서 뒤에 걸 플랫 붙여서 반음 간격으로 맞춰주셔야 돼요.
그 다음 여기 온음이어야 되는데 레 플랫과 미 가운데 거, 건반이 두 개 껴 있어요. 그래서 뒤에 역시 플랫을 붙여서 반음 내려줍니다. 그래서 내림 가장조도 나중에 보면 시, 미, 라, 레까지 플랫 네 개, 요렇게 네 개가 붙을 거예요. 시, 미, 라, 레. 네. 마지막 내림 나장조, 내림 나음에서 시작을 합니다. 오선보표는 항상 어떻게 생각하라? 줄에서 시작했으면 그 다음은 칸, 줄, 칸, 줄. 음계는 말 그대로 음악을 차례대로 음을 계단 형식으로 쌓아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C 플랫과 도가 온음 규칙을 맞춰줘야 되는데 C 플랫도 온음 맞네요. 도하고 레 온음 맞네요. 반음이어야 되는데 레하고 미 지금 어때요? 건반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얘를 내려줘서 반음으로 만듭니다. 여기 오, 온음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온음 맞네요. 내림 나장조는 C 플랫과 미 플랫까지 두 개 붙어야 돼요. 지금 다섯 음계 안에 그 조표가 다 붙었네요. 자, 요렇게 오선보표에서 이제 검은 건반으로 시작하는 five finger 패턴을 봤고요. 이제 종이 건반으로 가봅니다. 예시를 D 플랫으로 드렸었어요. 그런데 D 플랫이기 때문에 검은 건반 여기서 시작하죠. 그 다음 온음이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 건너서 요 자리니까 E 플랫 잘 그리셨고, 온음이어야 돼서 여기 하얀 건반 지나서 세 번째 음은 파, 하얀 건반이네요. 그 다음 삼, 사가 반음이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 G 플랫, 온음이어야 돼서 하얀 건반 하나 건너서 A 플랫으로 가요. 이걸 우리말로 가볼까요? 내림, D는 라, 내림, 마, 반은 그냥 가고 내림, 사, 내림, 가 음으로 D 플랫 메이저의 다섯 음 패턴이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E 플랫 메이저로 가봅니다. E 플랫 자리에서 온음이어야 되기 때문에 하얀 것만 건너서 요 자리네요. 그럼 이 자리 음은 그냥 바로 F예요. 그 다음 온음 하나 건너서 여기 가면 솔이네요. 그 다음 여기가 반음이어야 돼서 바로 이 자리네요. 그러면 여기는 솔 다음 A음, 솔, 라, 라를 기준으로 A는 플랫한 거죠. 이걸 G 샵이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이해하시죠? 그 다음 또 온음이어야 돼서 이걸 건너서 이 자리 가셔야 돼요. 이 음 이름은 B 플랫. 우리말로 갈까요? 내림마, 바, 사, 내림가, 내림, 나 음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 F 샵은요. 제가 이명동음 관계 때문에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요. A 플랫부터 가봅니다. A 플랫, A 플랫 온음 가야 돼서 하얀 건반 지나서 이렇게 가고요. 또 온음 가야 돼서 하얀 건반 지나서 또 하얀 건반이네요. C, 세 번째 음은 C예요. 우리가 A 플랫 오성부표에서 살펴봤을 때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가고 있죠 지금. 요거랑 또 대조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종이 건반으로 계속 가서 삼, 사음 반음이어야 돼서 바로 이 자리인데 D 플랫이에요. 그리고 또 온음 찾아야 돼서 여기 E 플랫 이렇게. 그러면 우리말로 내림, 가. 두 번째 음은 내림, 나. 세 번째 음은 다, 내림, 라, 내림, 마음으로 A 플랫 오 finger가 구성되어 있다. 자, B 플랫 가봅니다. B 플랫에서 온음이어야 되니까 요 자리 그냥 C네요. 온음이어야 되니까 여기 D네요. 삼, 사 반음이어야 되니까 여기에 D 샵이라고 쓰면 될까요? 바로 여기니까 안 돼요. 같은 음을 두 번 쓸 수 없어요. D 다음에 음인 E를 기준으로 플랫을 붙여야 돼요. 아하. 그리고 또 온음이어야 되기 때문에 요 자리예요. 우리말로 가면 내림, 나, 음과 다, 라, 내림, 마, 바가 B 플랫 메이저의 구성음이다. B 플랫 메이저의 다섯음 음계 구성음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제가 G 플랫하고 F 샵을 비교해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얘가 지금 이명동음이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제가 뒤에 종이 잠깐만 빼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고요. 자, F 샵 메이저부터 한번 볼게요. F 샵 메이저니까 F 샵에서 시작해야 돼요. 두 번째 음은요. 온음이니까 여기인데 여기는 솔을 기준으로 샵 붙인 아이겠죠. 그 다음 또 세 번째 음도 온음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A를 기준으로 A 샵이라고 하셔야 돼요. 근데 반음이니까 이 자리는 바로 B, 그 다음 다섯 번째 음도 온음이니까 하얀 것만 건너가서 C의 샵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근데 G 플랫도 F 샵하고 건반의 위치는 같아요. 검은 건반 세 개의 첫 번째, 검은 건반 첫 번, 세 개 중에 첫 번째가 F 샵. 그러니까 이명동음의 관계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그 다음 음을 찾을 때 역시나 하얀 것만 지나서 여기인데 이제는 여기 아까는 G의 샵이었는데 여기 기준으로 보면 A의 플랫이라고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G 다음 A 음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역시나 온음이면 B라고 쓰고 B를 기준으로 플랫 붙여야 된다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이제 여기가 중요한데 바로 반음이면 여기 붙여야 되는데 아까는 B음이었어요. 근데 여기 B라고 쓰면 될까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B음이 세 번째 음이었기 때문에 네 번째 음은 C를 기준으로 해서 C의 플랫도 B음하고 이명동음 관계이죠. 아하, 그래서 그 다음 다섯 번째 음은 하나 건너가서 D의 플랫. 요걸 잘 비교해 보세요. 소리도 똑같고 종이 건반의 위치도 같은데 쓰는 이름이 다 달라요. F음을 기준으로 샵을 붙였기 때문에 F, G, A, B, C가 와야 되고 얘는 G, A, B, C, D가 와야 된다는 거예요. 계 이름을 하면 파, 솔, 라, 시, 도에 샵 하나씩 붙여야 되고 솔, 라, 시, 도, 레를 기준으로 반음씩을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음 이름으로 가볼까요? 올림파, 올림사, 올림가, 그 다음에 나, 올림다가 F 샵 메이저의 five finger pattern 구성음이고 G 플랫 메이저의 구성음은 내림사, 내림가, 내림나, 그 다음에 또 내림다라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중요해요. 내림, 라. 요렇게 이명동음의 관계가 요런 차이를 가져요. 소리는 같지만 붙이는 음의 이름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음계를 들어가기에 앞서서 다섯음 음계 패턴을 우리가 오선지와 종이, 종이 건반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손으로 연주할 수 있도록 제가 연주한 영상을 참고해서 연습하시도록 하겠습니다.